오늘은 이 크리스탈 singing bowl을 우리가 깨끗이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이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 이 크리스탈 singing bowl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흰색의 색을 갖고 있어요. 근데 굉장히 때가 잘 타고, 특히 이제 이 스틱으로 문지르다 보면은 이 부분이 특히 이제 더 많이 더러워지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가끔 보면은 이제 좀 지저분하다 이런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특히 안쪽은 되게 매끈하고 겉에 쪽은 약간 이렇게 텍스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크리스탈 singing bowl을 오늘 한번 이 베이킹소다로 한번 이제 깨끗하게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물에 이제 베이킹소다를 우리가 준비할게요. 이 베이킹소다는 만능 세척제죠. 너무나 좋아요. 가격도 싸고. 일단은 베이킹소다를 한 3스푼 정도 넣고, 화장실에서 이 작업을 하면은 훨씬 더 수월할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일단은 이렇게 그냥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8인치의 이제 작은 singing bowl이라서 다행히 이제 여기 이제 작은 bowl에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이제 묻혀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부드러운 솔 같은 거 있으면은 깨끗하게 묻혀서 처음에 있던 얼룩들이 많이 없어진 느낌이네요. 뭐랄까, 이렇게 목욕을 시키니까 수정의 그 고유한 투명하고 깨끗한 게 이렇게 살아나는 느낌이에요. 더 영롱해지는 느낌이랄까? 조금 더 강력함을 더하기 위해서 우리의 이제 맞는 구연산을 조금 더 첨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세척. 크리스탈 singing bowl이 더 뽀얗게 변하네요. 뽀얗게.
정도 이제 세척이 끝난 것 같은데요. 물 한번 보실까요? 네, 물 색깔이 처음에 비해 많이 더러워졌죠. 이 꾸정물. 그에 비해 이제 크리스탈 싱잉볼은 굉장히 많이 클리어진 느낌이에요. 보이세요? 영롱해졌어요. 처음에 이 윗부분에 좀 더러운 때가 있었거든요. 기억나세요? 근데 지금은 그 때가 하나도 없어졌어요. 그리고 굉장히 영롱해졌어요. 마치 이렇게 정말 이렇게 겨울에 이제 순백의 눈처럼 굉장히 영롱해졌습니다. 이 크리스탈 싱잉볼을 한 번씩 이제 받을 때마다 혹은 이제 사용할 때마다 이렇게 좀 더러워졌다 할 때마다 이 베이킹소다랑 구연산으로 이렇게 닦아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굉장히 예뻐지네요. 처음에 받았을 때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